제가 이렇게 바본 줄 저도 몰랐어요. 정말 멍청하더라고요. 이 리뷰 한번 보세요. 정말 웃겨요. <laughs> 네, 비건 아이스크림 리뷰인데요. 정말 웃깁니다. 끝까지 보셔야 돼요. 끝까지 보셔야 웃깁니다. 지난번에 제가 마켓컬리에서 자주 사 먹는 비건 아이스크림 소개해드렸잖아요. 그걸 또 주문하려고 보니까 품절이 돼서 살 수가 없었어요. 그거는 가격이 7,000원대. 근데 이 제품은 10,000원대예요. 그래서 비싸서 사실 안 사 먹어봤는데 <laughs> 궁금해서 한번 사봤습니다. 저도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. 이제 개봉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봉을. 이거 뭐 있어야 되나? 그냥 개봉이 안 되는 걸까요? 그러면 모르겠다. 아짜짜짜. 여기 선이 있어갖고 탁 개봉이 되면 쉬울 텐데. 개봉을 어렵게 만들어 놨네요. 수입품인가? 수입품인 것 같죠? 분위기가. 보자. 어느 나라 건가요? 마카다미아 밀크향, 디저트, 초콜릿, 마카다미아 넛 3%, 초콜릿 시럽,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수입품이네요. 그럼 어느 나라, 원산지가 미국이네요. 미국 제품입니다. 자, 이거를 뜨는 거를 칼이나 가위 없으면 못 뜨는 거예요? 그러면 안 되잖아. 힘든데. 가위가 어딨지? 아, 잠시만요. 아, 가위 가져왔습니다. 가위. 아, 이게 뜯는 게 그냥 뜯으면 안 되는구나. 가위가 있어야 되는구나. 이러면 힘든데. 자, 일단 비닐 뜯었고요.
아, 이거는 속의 커버는 따로 없구나. 이렇게 돼 있네요. 위에 비닐 커버가 있고 대신 속 커버가 없네요. 자, 한 스쿱 떠보겠습니다. 짜짜짠. 짜짜짠. 그래서 여기다가 짠. 마카다미아가 덩어리가 보이는 건 아니네요. 이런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저는 마카다미아가 씹히는 걸 기대하고 샀는데 그렇진 않네요. 마카다미아가 씹히면 좋을 텐데. 지난번 영상 기억나세요? 그거보다 색상이 훨씬 옅어요. 색상이 훨씬 옅어요. 이건 취향의 차이인데 만약에 여기서 마카다미아가 씹혔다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. 근데 마카다미아가 안 씹히는 게 좀 아쉽고, 이거는 제가 만든 비건빵, 통밀 비건빵. 여기다가 이걸 이렇게 해서 먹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먹어보겠습니다. 빵이랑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요. 그냥 아이스크림만 먹기에는 지난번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지난번 게 이름이 제로스쿱이었나? 이렇게 빵이랑, 이 빵도 비건 빵이에요. 제가 직접 만든 통밀 33.5% 비건 빵입니다. 아이스크림도 비건 아이스크림이고요.
맛은 있어요. 근데 가격이 비싸서 선뜻 사 먹기는 좀 그러네요. 비싸니까. 비싸니까. 예쁘게 안 됐네. <laughs> 예쁘게 이렇게 딱 하려고 그랬는데 안 됐네. 근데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어요. 그냥 아이스크림만 먹기보다는 빵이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요. 식빵에 샌드위치처럼 아이스 샌드로 만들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아니면 이렇게 롤빵이나 모닝빵이나 이런 류의 빵들이랑 같이 먹으면 되죠. 이렇게. 맛있네요. 오늘 제가 구운 빵이거든요. 아무것도 없이 빵만 먹어도 맛있는데. <laughs> 맛있어요. 아쉽다. 마카다미아 덩어리가 싹싹 씹혔으면 좋았을 거야. 근데 빵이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 <laughs> 근데 빵이 맛있는 걸까요? 아이스크림이 맛있는 걸까요? 맛있다, 맛있다. 비건빵과 비건 아이스크림의 조합입니다. 이거 칼로리가 얼마나 적혀 있었어? 107g에 이렇다는 거죠? 오, 이게 이 한 통은 603칼로리고 그 제로스쿱보다는 칼로리가 많이 나가네요.
아니, 통에 엄청 알아보기 힘들게 돼 있네요. 다시 보니까 총 열량이 906.1kcal래요. 이 한 통에. 엄마야, 칼로리 엄청 높다. 그러니까 제로스쿱은 지난번에 제가 한 번에 한 통 다 먹었잖아요. 그래도 괜찮은데 한 통 다 해봤자 300kcal니까. 근데 이거는 한 번에 한 통 다 먹었다가는 큰일 나겠는데요. 여러분 드실 때 양 조절해서 드셔야 됩니다. <laughs> 깜짝 놀랐네요.
여러모로 제로스쿱이 더 매력 있는데요. <laughs> 정말 제가 마카다미아라고 써 있어서 산 거는 마카다미아 덩어리 이렇게 씹히는 그 맛 때문에 산 건데, 마카다미아 밀크. 아, 마카다미아를 갈아가지고 그 마카다미아 밀크, 아, 그 말이구나. 아, 바보. 바보. 마카다미아가 아니고 마카다미아 밀크였잖아. 에이, 바보. 그러니까 우유 대신 두유 쓰는 데도 있고 뭐 이런데 여기는, 그리고 뭐 코코아 밀크 쓰는 데도 있고 아몬드 밀크 쓰는 데도 있는데 여기는 마카다미아 밀크를 썼다 이 말이구나. 그 말이구나, 그 말이야. <laughs> 아이고, 알겠습니다. 그러나 나는 마카다미아 덩어리가 씹히는 게 더 좋습니다. 다음엔 잘 보고 사야 되겠습니다. 마카다미아인지 마카다미아 밀크인지. <laughs> 아유, 이렇게 또 바보 인증 한번 했습니다. 바보 인증. 지난번에 제로스쿱은 한 번 따서 다 먹었잖아요. 이번에는 여러 번 나눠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번에는 마켓컬리 추천 상품으로 타이틀을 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실제 먹어본 리뷰? 먹방? <laughs> 그럼 이제 저는 카메라 끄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근데 사실 맛있어서요. 빵 하나 더 가져와서 빵하고 같이 먹어야겠습니다. 빵 없이 먹기는 조금 저하고는 안 맞고 빵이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요. 네.
아, 제로스쿱 초콜릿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. 왜 품절인 거야? 너무 잘 팔려서 품절일까요? 그게 가격도 훨씬 싸고, 이거랑 거의 3, 4천 원 차이 나거든요. 아닌가? 더 차이 나나? 아, 5천 원 차이 나나 보다. 5천 원. 예, 이거랑 5천 원 차이 나나 보다. 하여튼, 네. 다음에 제로스쿱을 또 사 먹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염려하시는 것처럼 샤베트 같고 그렇진 않아요. 일반 아이스크림처럼 부드러운 아이스크림 맞습니다. 크림입니다. 크림.